아버지. 어머니에 비하여 아버지라는 호칭이 우리에게는 좀 낯설게 느껴집니다. 따스하고 다정다감하게 느껴지기보다는 근엄하신 이미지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아버지 됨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습니다. 과거 우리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웠을 때 아버지는 가족을 굶기지 않으면 그 역할을 다하는 것으로 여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된다는 것은 어쩌다 보니 된 것이고 아버지로서 가족의 생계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만이 늘 어깨에 남겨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버지의 얼굴을 보기는 어려웠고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며 정을 나누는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사회를 바라보는 눈, 곧 세계관은 아버지와 자녀의 깊이 있는 대화를 통해서 형성됩니다.
가족의 생계만을 위한 가장으로 전락한 아버지의 가련한 모습. 그러다가 벌써 늙고 힘이 빠진 아버지의 모습만이 남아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처럼 정보와 디지털 시대에서 아버지의 역할은
한없이 작아지고 시대에 뒤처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진정한 영적 아버지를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셨고 우리 인간들을 만드셨습니다. 완전무결하신 하나님이 우리들의 참된 영적 아버지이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라고 하셨습니다.
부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다정다감하게 대화도 나누시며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로서의 그 특권을 자유롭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주신 첫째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